다음 소식입니다. 한때 분수 넘게 흥청거리던 서울 강남의 고급 유흥가에 지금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물론 과소비 자제와 불경기 탓이겠습니다만 값비싼 룸사롱들이 계속 문을 닫고 있고 그 대신에 대중음식점 손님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. 술자리도 또 자정 이전에 대부분 끝나서 바람직한 음주 문화가 점차 자리를 잡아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유재용, 강성주 두 기자가 잇따라 보도합니다.
서울 강남의 대규모 고급 술집 룸사롱입니다. 이 술집은 실내 장식에만 오억 원이 들었지만 밤 열 시가 되도록 열 개 룸 가운데 한 군데만 손님이 있을 뿐입니다. 비어있는 술집 복도에 노래밴드 기계들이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.
요즘 뭐 열 시 돼도 한 방 두 방 정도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현상 유지가 어렵습니다.
이곳 서초동 제일생명 뒷골목은 각종 술집들이 모여 있어서 음주 형태의 변화를 한눈에 알 수 있는 곳입니다. 이 골목에도 룸사롱 불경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심야 영업 금지 조치 이후 술손님들은 룸사롱 등 고급 술집 대신 대중음식점을 찾는 경향이 늘고 있습니다. 술 마실 시간이 짧아져 식사와 술을 겸해할 수 있는 곳에서 술자리를 마치기 때문입니다. 여기에다 경기 침체와 과소비 자제 분위기도 이런 현상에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룸사롱 같은 고급 술집들은 실내 장식 비용과 권리금 등 투자한 돈이 많아서 쉽게 문을 닫지도 못하는 형편입니다. 이 같은 현상은 지난 팔십구 년부터 시작해 최근 들어서는 심각한 실정입니다.
룸사롱의 경우에 매물은 많이 나오는데요. 거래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한참 장사 잘 될 때에 비해서 어, 권리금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 있는 실정입니다.
룸사롱 불경기로 종업원들, 특히 여자 종업원들이 술집을 떠나고 있습니다. 이 같은 고급 술집의 불경기는 흥청망청되던 과소비가 억제되고 기업의 소모성 경비 지출이 줄어들었다는 점에서도 바람직한 현상이라는 지적입니다. 엠비씨 뉴스 유재용입니다.
룸사롱과 요정처럼 접객부를 두고 춤과 노래를 즐길 수 있는 비싼 술집은 올 일월 현재 전국에 만 팔천구십 군데입니다. 이는 일 년 전인 지난해 일월에 비해 삼 퍼센트인 오백십칠 군데가 줄어든 것입니다. 특히 변태 영업과 시간외 영업이 성행해 집중적인 단속을 받아온 카페는 지난 일 년 사이 삼분의 이가 문을 닫아 현재는 사천사백여 군데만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유흥업 종사자의 숫자도 줄어들어 지난해 일월 한 업소의 평균 열 명이던 것이 일 년 뒤에는 여덟 명으로 이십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내무부의 표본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. 반면 불고기집, 횟집, 한식집 등 대중음식점은 이십칠만여 군데에서 삼십삼만여 군데로 일 년 새 이십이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
우리가 염려하던 고급 또 퇴폐업소 형격이 줄어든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정부에서는 한편으로 우리 일반 국민들이 값싸고 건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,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업종, 예를 들면 가요주점 같은 것을 앞으로 정부 각 부처에서 협의해서 신설할 계획으로 검토 중에 있습니다.
정부가 계획하고 있는 가칭 가요 주점업은 술과 안주를 판매하며 손님들이 노래를 부를 수 있으나 접객부의 고용이나 무대 설치 등은 금지됩니다. 업소의 크기도 삼십 평 이하로 규제되고 주택가나 학교 주변에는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. 내무부는 식품위생법에 가요 주점업을 신설한 대신 다른 유흥업종에 대한 신규 허가를 억제하고 심야 퇴폐 영업은 계속 강력하게 단속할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강성주입니다.